신장암으로 수술했는데 암이 아니라 경계성 종양이다. 암이 아니라 한편으로는 다행이라 생각하지만 가입한 보험금을 생각하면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는 게 간사한 사람의 마음인데요. 최근 들어 경계성 종양 진단 후 일반암 진단비 지급 가능성에 대한 글이 에스엔에스상에 자주 노출되고 있습니다. 오늘 보험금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그 사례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암보험 약관상 디 사십일 점 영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죠.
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라는 통계 기준상 디 사십일 점 영은 신장에 발생한 경계성 종양을 의미합니다. 암보험 약관에서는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되어 보통 암 진단비 가입 금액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보험금이 지급된다 알려져 있습니다. 최근 들어 판매하는 보험 상품은 유사암을 일반암과 동일하게 보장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일부만 지급됩니다.
논란이 되는 종양은 무엇인가요?
신장의 경계성 종양 중 다발성 낭성 신장 저등급 신생물은 병리학적 관점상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하기 때문에 보험금 분쟁 대상이 아니라 판단합니다. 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라는 통계 분류 기준 역시 디 사십일 점 영에 해당하는 코드가 부여되고 보험회사는 경계성 종양 진단비만을 지급합니다.
보험금 분쟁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
현 시점에서 다발성 낭성 신장 저등급 신생물이 악성 종양이 아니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그러나 진단 코드와 별개로 과거에는 신세포암종으로 구분해 진단 시점이 언제인지 보험 가입 시점이 언제인지에 따라 보험금 분쟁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. 만약 보험 가입자가 이러한 입증 책임을 할 수 있다면 일부 사례에서는 일반암 진단비 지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
올바른 대응 방법 설명해 주시죠.
진단서상 코드 하나만으로 거기에 해당하는 보험금을 지급받는 것은 아닙니다. 암보험 상품은 그 특성상 병리학적으로 어떤 종양인지가 중요하고 가입한 상품에 따라서도 보험금 지급 기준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최초 보험금 청구 단계에서 일반암 진단비 지급이 가능한지 확인하고 보험금 청구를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 방안입니다. 당사는 디 사십일 점 영 신장의 경계성 종양 진단 후 암보험금 분쟁과 관련해 변호사, 손해사정사 등 보험금 전문가들이 무료 상담을 진행해드립니다. 하단의 상담하기 클릭 후 유선, 카톡, 이메일을 통해 언제든 부담없이 문의하세요.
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